자, 이더리움 짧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이더리움은 한 달 전부터 제가 계속 매수를 하라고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도 관점은 변함이 없는데 이유는 기관과 staking 물량입니다. 이더리움 ETF의 거래량을 보면은 역대급 물량을 달성했습니다. 그중 블랙록의 이더A가 상승을 이끌었고 모두 이더리움의 지표가 사상 최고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네 번째 반감기 사이클은 기관이 주도하고 있고 기관이 시장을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현물 ETF의 출시로 기관과 암호화폐 간 브릿지 역할을 해내면서 암호화폐도 전통 금융자산처럼 거래가 가능해졌습니다. 기관의 수요가 계속되는 한 이더리움은 조정이 나올지언정 당분간 꾸준한 상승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더리움의 staking 물량이 역대 최고치를 달성했습니다. 이더리움을 staking하면서 유통시장에 일시적으로 이더리움이 잠기게 되었고 공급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더리움의 수요가 크게 늘었지만 staking에 잠긴 이더리움이 시장에 안 풀리면서 공급 쇼크를 유발할 수 있고 이더리움이 잠기면서 잠긴 물량만큼 매도 물량도 안 나오게 됩니다. 즉 이더리움 staking은 이더리움의 공급을 감소시키고 매도 물량도 축소시킵니다. 이더리움 보유자들이 이더리움을 시장에 팔기보단 너도나도 staking을 통해 이더리움을 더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차트 좀 보겠습니다. 이더리움 차트는 아주 무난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비라고 말씀드렸던 50주선 위에 안착하면서 상승 흐름에 올라탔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면 50주선을 지켜주는지 봐야 하는데 아래로 내려가는 게 더 힘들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조정이 온다면 차라리 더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더리움은 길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미국 암호화폐 규제 부분에서 여러가지 호재가 많이 있고 개발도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 그 중심에 이더리움이 있기 때문에 버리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은 강력했던 3200 저항 구간 지났고 지금은 4000 구간을 보고 있습니다. 4000에도 큰 미결제약정이 몰려있는데 여기서 막히고 조정이 오더라도 3500 구간만 지켜준다면 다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3500이 지지구간으로 작용한 이유는 유동성에 있는데 거래소 레버리지 구간을 보면은 DEX 거래소와 중앙화 거래소 모두 3500 구간의 레버리지가 크게 잡혀있기 때문입니다. 이 구간이 청산 트리거 레벨이기도 하고 롱 포지션의 핵심 방어선이기 때문에 이곳을 지키려는 롱 세력이 있다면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3500 밑으로 빠지지 않게 가격을 관리하게 됩니다. 이더리움 ETF 유입도 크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만기를 11일 앞둔 옵션 계약이 같은 시간에 연달아서 3건이 계약되었는데 8500 계약을 체결시키면서 방향에 대해서 어느 정도 확신이 있는 듯한 진입입니다. 기간상 실적 발표 시즌인데 기업 실적이 어느 정도 성장세를 보인다는 것에 베팅을 한 것 같습니다. 실적 발표는 한국 시간 기준 21일부터 2주간 이어지는데 지금 시장이 주목하는 기업은 AI를 주력으로 다루는 기업들의 실적입니다. 매그니피센트 세븐과 메타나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의 어닝이 중요하게 시장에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 저희 리온거래소 수수료 할인 링크 있습니다. 신규 가입 적용된 혜택이니까요. 꼭 혜택 받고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